아, 여보세요?
상한이 괜찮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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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닙니다.
아,
뭐 죄송한 일이 있었나요?
죄송할 것까지야.
그쵸. 게임 게임이 문제지.
아, 내가 요즘, 요즘 정신이 많이 안 좋아서 멘탈 좀 잘 깨진다.
게임이 질병
왜 또 이제 모니터가 지랄이지? 뭐지 오늘?
게임 게임이 문제지 넌 문제가 없어.
맞아요.
시작했음?
어, 시작했음.
발밴을 할까 카이드밴을 할까? 차라리 발밴 할래?
열심히 유튜브를
나 밴 못함. 나 모니터 나갔음. 다시 끼웠음.
그래서 발밴했음.
열심히 유튜브를 해가지고.
응, 발밴했음. 그래.
아, 씨, 나 잠시 멘탈 좀 챙기고 약 좀 먹고 올게.
나 와라.
네, 갔다 오세요.
야,
저걸 저걸 먹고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항아나 나.
뭐야?
아, 아프지 아프지 마.
나 갑자기 주사율이 육십 헤르츠가 됐어 갑자기.
와우.
뭐 건드렸네.
이게 무슨 일이야?
설정 초기화 된 거 아니야?
모니터가 왜 갑자기 꺼졌다 켜지냐? 아, 나 진짜 뭐, 뭐 날이냐?
어, 여보세요?
뭐 중구 난방으로 난리네.
예.
아, 아,
이거 봐, 이거 봐.
어, 왜 또 육십 헤르츠야? 아.
뭐야, 시작했네.
일 분 삼십 초 나나옴.
뭐라고?
카페 삼 층이면
아이씨.
어, 이거 프레임 조절 어디서 하더라?
나비디아 제어판이요.
그거 설, 설정
아, 와, 이러지, 씨.
일 분 삼십 초 나나옴.
디스플레이 아니었나?
어, 뭐야?
야, 현빈아 너 특능으로 외벽 열어야 되는데? 트랩. 나 저폭을 못 들었다.
아, 저 정신이 와 이러냐.
원초는 지금 사지 마세요. 봐봐 얘들아, 이거 감가 봐봐.
어, 다시 돌아왔다.
미쳤어.
어?
아, 씨, 원래는 시즈 팔 연패도 멀쩡한데, 진짜 두, 이 연패만 정신 나가네.
하겠습니다. 스펙 상담소 시간 새치기 절대 금지. 자, 그럼 오영장 다 오시면 돼요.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가서 먹을 것 같아.
단 새치기 절대 금지.
봤다. 됐다. 어, 오늘 뭐 약간 그건가?
자, 그럼 오영장 스펙 상담소 시작
저주받았나?
하겠습니다. 아, 이거
컴퓨터
왜 약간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급이죠.
그만하세요 주인님 이런 거지.
저주는 어쩔 수
자,
헤드셋부터
없지.
자침이 좋냐 군마갈이 좋냐.
헤드셋부터 모니터에 왜 다 난리지 나한테?
자, 제가 딱 말씀드리.
안 돼.
슬슬 보내줄 때가 된 건가?
여기가 오 살았다.
오.
살았노.
얘 지하냐?
이게 그런
얘 왜 흰개에서 나오냐? 일 층이냐?
흰개 아 흰개 흰개 엘라 더 깔았다 얘. 흰개 흰개 입구에.
흰개 조심, 흰개 조심하십시오.
아, 이거
Ten seconds.
라이온이 어? 사일칠 들었으면은 비엠알로 였는데
Five seconds.
왜 뭔 전토를 들어.
가 하지만 손에 익는 걸요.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바빠바바.
하나 건식소리 열자.
총기 조심. 잠깐만, 흰개 쪽에 누구 있다. 흰개에 누구 있다.
흰개 엘라 조심, 흰개 엘라 조심.
알겠습니다.
흰개 엘라 제- 계단 쪽에 있는 것 같아요.
엘라 잡으러 갑니다.
알렉산더.
내가
이게 정면에 진탕 깔아놨대요.
엘라 엘라 정, 정 입구에 있어.
어? 못됐다. 나 왜, 나 왜 엠칠육이냐? 나 지금 베릴이야.
저기 진짜 진짜 찍어줄게.
됐어.
아,
계속 있어.
나 글로 안 갈 건데.
제가 진짜.
아, 그리고 안 갈 거야?
와, 나 이거 베릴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마에스트로 있어.
어, 나 이거 베릴 아니었으면 잡는 건데.
야, 수 있는 거 없어?
아,
야리다.
오야 야야 쏘고 있는데 거기 뭐냐? <laughs> 아니 너가
난 거기 있었어 원래.
이거 아니 보시스라 보스라고?
뒷물리는데 뒷걸음질 쳤잖아.
현빈이?
아.
아, 나 거기 있어서 줘.
같은 곳을
아 밴딧 있다 씨발. 밴딧인가 카이드인가.
마이 하나 부쉈다. 나 이제 없다 부술 거.
네.
야 밴딧이다 이거. 레필로 보여.
도망쳐.
냉동고 열어놨다.
밴딧이라고?
냉동고 열어놨고 냉동고 열어놨고.
째고 있다 이거 째고 있다.
나 다시
그냥
화장실 로테.
레펠 우선.
나오는 거 봐줘. 나오는 거 봐줘.
레펠링 가는 상.
신기엘라.
이거 피아노 클이거든.
나오는 거 봐줘.
피아노 클이거든.
야, 뺐, 깼어, 깼어.
그래서? 야 이거 흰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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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스로 흰복 마이스로.
냉동고 클.
어우, 야, 씨, 엠 칠십육이 반통 실화냐?
냉동고
냉동 어 냉동 클리어? 냉동고 있네 내가 한 명 죽였거든.
칵테일 라운지 없거든.
어, 놀래라. 아 드론이구나. 아 드론 죽을 뻔.
보는 중. 기다려.
왜 에이스 이렇게 하나밖에 안 걸렸지?
어?
칵테일 라운지 없거든. 칵테일 라운지
엘라 마.
야 화장실 사운드 화장실.
없거든. 이거 그냥 나 위에서 드랍할게.
어 니에 드랍해도 될 듯?
어?
냉동고 클이거든.
흰개 먼저 쪽에. 십오 조심, 십오 조심.
냉동고.
하다 십오 몰라. 나
신기엘라.
야 흰복 조심해봐. 흰복 냉동고랑 화장실 클이거든.
흰개 한 명 있다.
게임 똑같게 그래?
흰개.
올릴게 한번. 썼다.
나 낙한다.
흰개 바에. 흰봉 바에.
흰복 마이래요.
나 그래서 뒤온 거 볼게.
어, 근데 얘네 되게 넓게 열었네.
화장실 클 화장실 클 화장실 클에 냉동고 냉동고 봐해 냉동고 봐해.
뭐 일어나.
현민이 튕겼네.
너 스피.
빨개 빨개. 빨개 컷, 빨개 컷, 빨개 컷.
One op four remaining.
아, 나 게임 끊겨가지고.
오 뭐야.
어, 설치하고 싶어.
<laughs>
뭐야, 현민이 잡았어.
Op four eliminated.
아, 나 게임 끊겨가지고 못하겠어. 와, 나
빨개로 두 명이 왔구나. 걔 시체가 가려졌다 저거 빨개 쟤.
현민아 너 제자리를 걸음하는 거 내가 살렸다. <laughs>
아니, 나 마에스트로 총이랑 마주 눈 맞췄단 말이야. 그래서 프리파이어 갈기고 있는데 죽어 걸렸어.
너 갑자기 제자리 걸음 존나 하더만 돌아오니까 총 존나 쏘더라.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바로 킬해버리고.
아니면, 아니면 빨리 죽으면 한번 나갔다 오든가.
어, 나갔다 왔어.
나갔다 온다고 고쳐질 그건가?
안 될 것 같긴 해.
잘 모르겠다.
근데 튕긴 현빈이도 일 킬을 했는데.
모르겠어. 그냥 이 킬입니다.
자 저폭 들었어 이번에. 어 클모를 들었어야 되는데.
아니, 내가 드랍했는데 내 쪽으로 아무도 안 와가지고 나 혼자 계속 섀도우 파이팅 하면서
아 씨발 클모
어딨어?
내가 슬래시 했는데.
어딨어?
클모 들었어야 되는데.
<laughs>
냉동고? 냉동고? 냉동고 보고 있는데 아무도 안 오고.
현민이가 잡았어.
나 내가 냉동고 보고 있어가지고 씨, 냉동고 앵글 개잘 잠그고 있었는데 마에스트로 총이랑 눈 맞췄어.
내가 설치, 내가 폭탄 가지고 있었으면 바로 설치하는 거야.
다 잡았으니까. 아니 나 이거 저폭으로 바꾸고 슬래지 있는 거 봐가지고 다시 바꾸기엔 늦었어.
누가 내가 신난다.
다음부터는 날렵한 인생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Drone has located a bomb.
멋있게 진입하면 되지.
덮복 설치하고 터뜨리면서.
카칸 있네요. 카칸의 닭이요. 룩인가?
야쏘.
룩인가? 너의 정체가 뭐니? 닭인가 룩인가?
Ten seconds to insertion.
나 카칸이 있고요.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마에도 있네요.
엘라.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카이드 있다.
흰, 흰게 이번에 총키 없다.
엘라 더.
카이드 이거 언더 언더 십오 언더 십오.
카칸
흰개 엘라 더.
카이드 under 십오 해놨다.
언더 십오?
카이드 이거 깔아놓으면 이거 부술 수 있나?
언더 시프다 붙여줄까?
under 십오.
언더 십포랑 지금
나 티셔츠 붙일게.
근데 카이드 먼저 부숴줘야 돼.
카이드를 깨줘야 되긴 해.
under 십오 총으로 부수면 되긴 하는데
어.
나중에 들어봐.
일단 카이드 근데 먼저 부숴야 돼.
룩 있다. 룩, 어, 룩 저기 룩 피자 있다.
언더 시프 쳤어?
언더 십포 깼대.
카이드 한번 해볼게.
언더 십오 내가 부쉈습니다.
또 피아노 카이드 안 걸려있고.
아, 이거 제비.
피아노 안 깔려있어?
유에이치 한 명.
피아노 열었다.
내 사시다.
아씨, 드론이 다 깨졌어.
야 이거 피아노 피아노 엘라 엘샷인데. 야, 피아노 C가 지킨다 이거.
You have
시가 라운지? 시가
아니 아니 피아
located a bomb.
라운지 여기 레펠 타면
피아 여기 피아노 피아노 삼 번 삼 번.
잠깐만, 나 피아노에 드론 넣을게. 드론 넣을게.
피아노 시가로 빠졌다.
피아노 빠졌어.
시가로 빠졌다.
매치 가라장 가야 돼.
시가 엘라 동식. 야, 동식이 뒤에 있다. 동식이 뒤에.
냉동고, 냉동고 하나, 냉동고 하나, 냉동고 하나.
여기 동식이 뒤에 동식이 뒤.
나 이거 피아노 drop 한번
아 여기 있다 여기 엘라 여기 이번 핑
어 까비. 야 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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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상.
이번 핑 오케이.
야 싸 싸 그냥 트위치로 싸. 이거 살리는데? 이거 트위치로 쏘면 죽어.
어디, 어디?
삼 번 삼 번 시가 시가.
아, 아, 흰복폭. 아, 이거 뭐야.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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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만 잠갔어야 되는데. 아, 괜히 저거 시가 배장.
아니야 이거 나 쓸게.
아,
야, 야, 사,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롱 일 밀리미터 롱.
일 밀리미터 하나. 아, 근데 내가 갈 필요 없었는데. 아, 아, 같이 갈걸. 아, 왜 혼자 가지?
나 피아노 in이야.
너 일 밀리미터 흰복으로 빠졌다. 흰복.
나 피아노 돌아왔다.
오늘 교대하자. 내, 내가 줄게.
일 밀리미터 조심 일 밀리미터 조심. 야, 드론 되는 사람?
피카 없어.
아!
야 씨발 언더 십오 한다.
일 밀리미터 없어. 방패. 일 밀리미터 없어, 이거 어차피.
아니 일 밀리미터 쪽에 한 명 있었어 룩.
흰복, 흰복.
없어 없어 없어.
아, 빠졌어, 빠졌어.
일 밀리미터 내가 먹었어.
얘 얘네 언더 십오 한다. 이 층에 한 명 있어. 얘 봐봐 냉동고 열 개 냉동고 열 개.
흰게 잡았다.
아, 드론 있나?
냉동고 열었다. 냉동고 열었고. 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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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게.
야, 프리스타일.
나 드론 빠져.
흰게 잠시 드론 입고 갈게. 있었어.
짧게 들었어.
잠깐만, 어.
칵테일 라운지.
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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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개 한 명.
아 진짜?
나 장면 좀 장면 좀 있다.
아, 마이스, 마이스 거였다.
Fifteen seconds left.
칵테일 라운지 한 명 있어.
Ten seconds. Down to one friendly.
Five seconds.
냉동고 냉동고?
아, 설 못하겠다.
안 나오네.
아쉽다.
Time expired.
아, 나 너무 생각 없이 했다.
어, 씨발 칵테일이 있었네.
아, 저거 칵테일 있었네.
어. 설했으면 무조건 뒤졌.
아, 왜 이렇게 씨. 대가리가 안 굴러가냐?
야, 몽타 살렸는데 칼리로 삼 명 열고 해볼래? 네, 있어.
칼리?
응. 칼리로 베이커리 창 열고 베이커리 창 연 다음에 냉동고 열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저기 칼리 할래?
해리? 제가 하겠습니다.
칼리 나 에이미 별로 안 맞아.
이러면 클모 들어야겠다. 저 폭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왜 나도
그냥 베이커리 노마드 깔고 그냥 베이커리 뽑자. 베이커리로 가자 이러면.
어차피 에이스라.
나
에이스로 내가 이거 그 뭐냐 나오는 문 거기 길게 한번 열어주고 내 베이커리 까고 냉동고 깔게. 그렇게 하자. 그렇게 세 개 쓰고 가자.
그렇지 않아.
We need to locate a bomb.
베이커리 들어놔봐.
그러면은 베이커리 있을 사람이랑 냉동고 갈 사람을 정하자 지금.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저는 베이커리요.
나도 베이커리 노마드 아,
근데 일단 베이커리 일단 안전하게 창환이만 따로 보고 네 명에서 각 잠그고 해야 돼. 째주는 사람 한 명이라 칼리 특능 한번 쓰고 나도 베이커리 한까지
카이드 있어.
일단 아니 처음엔 베이커리 다 가는데 어차피 나중에 냉동고는 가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가고. 난 가고 일단 난 가야 되거든.
프로스트 조심해요.
베이커리 원우가 잠그던가 트위치랑 트위치랑 둘이서 잠궈 그냥.
Insertion in ten seconds.
나머지 가고. 어차피 칼리 에이스 노마드는
이거 다 밝혔다.
Insertion in five seconds.
다 같이 다 같이 가야 되니까
다 밝혔다.
You've located a bomb.
그렇게 하자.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일단 베이커리 열고 그렇게 하면 돼.
좀 조심하고요.
어차피 노마드로 베이커리 빨복 잠그면은 얘네
나 베이커리 먼저 열 거야?
어 무조건 베이커리 먼저.
아, 베이커리 먼저. 네, 근데 카이드라 이거 벽에 붙이는 거 아니면 열기 힘들 수도 있어.
우리 거 해주세요.
형 뭐 트위치가
어, 제머 있고 제머. 나 장에 일단 여기 길게 한번 열어줄게. 여기.
베이커리 안에 사람 있냐? 베이커리 안에는 드론인데?
야, 원호야 비켜. 후. 어, 밑으로 됐네.
아니, 저, 아, 지금 앞에 쓰게
어 베이커리 안에 있다. 베이커리 안에 있다.
베이커리
안에 있어?
어 베이커리 안에 있다.
빠 빠디에 빠디.
잡았어? 베이커리?
잡은 거 밑에.
베,
빨복에서.
베이커리 있던 거 룩이야.
베이커리 베이커리 여기.
베이커리 있던 거 룩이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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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베이커리 있던 거 룩이야.
야, 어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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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뒤에
안 들어갔다. 안쪽 들어갔다.
이거 볼 수 있거든.
들어갔어?
이거
안쪽 들어갔어.
어, 열자 이거 열자 열자.
각 나오는 듯.
짝방으로 들어갔어. 짝방으로 들어갔어.
베이커리 칵칵, 아, 카이드 깼다.
어, 들어갈게. 열었어.
저거 밖에 깔았다.
열었어.
칼리로 붙여.
냉동고로 돌자.
네.
이거 칼리랑 칼리랑 노마드만 와봐.
프로스트 조심해. 어디 가든.
칼리만 노마드.
사이트 안에 카이드. 사이트 안에 카이드.
빨복 빨복 노마드 깔아놓긴 했는데 직접 보는 게 나을 거야. 어차피 빨복밖에 올 데 없어서. 트위치가 빨복 직접 가서 보는 게 나아.
됐다, 다 부쉈다.
내가 다 스위치 올 때까지 내 대기 내가 잠그고 있을게.
드, 야, 드론이 되는 사람 있냐 이거?
나 드론 어, 나 드론 흰개 있다 있다 있다.
너
흰개 있어?
잠깐만.
상해 상해 지금 어디 쪽에 있어?
왔어 왔어.
어, 흰개 사람 없어. 흰개 사람 없어. 흰개 사람 없어. 흰개 사람 없고.
열었다. 나 이거 그대로 베이커리 갈게.
일단 로비까지 없다. 일단 로비까지 없다.
어 베이커리 갈게.
사이트 A 사이트 봄, 봄 A 사이트 봄 뒤에 룩 있고
이거 베이커리하고 현빈이랑 뭐야 현빈이랑 정혁이가 너 냉동고 밀거나 그렇게 해줘.
A 사이트 봄 뒤에 룩 있어. 나머지는 몰라.
Deploying Selma.
아, 내가 볼게. 와 이거 머리야? 아 내가 머리를 못 땄다.
야, 나 사이즈 드론 해줄게.
빨개 한 명.
야, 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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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개
아 이거 안 된다.
Friendly,
아유, 알겠다 알겠다.
아유
last operator standing.
아,
흰개 놀아버렸어요.
까비. 뭐야 저 왜 시체 날라오냐?
살아있네.
<laughs> 베이커리 하나 돈다. 아 까비. 여는 건 잘했는데 그 뒤가 문제야.
아이고 까비.
We have been eliminated.
잘했다.
이게 달고나 이거.
그냥 베이커리 다 같이 갈 거 그랬나? 어, 잘하긴 했.
아 내가 저거 아 좀 넓게 뚫었어야 되는데 절로 밀었어야 돼. 원우가 안 지나가게 열려가지고.
아, 맞네. 그러면은 답이 없지.
뮤트 밴이지. 아, 뮤트란다.
뮤트 열렸어.
대처.
뮤트 있어.
오케이.
아 대처 매니아.
네, 일 점 떴으니까 방어 때 잘 막아보자.
박재현식 뮤트 갔다.
방패 있는 사람? 알리바이.
방패할게요.
박재현식 뮤트.
아, 뭐가 왜 이렇게 좀 안 맞냐?
제발 피아노에서 가까운 쪽으로 spawn.
방금 설계는 잘했던 것 같은데 씨발 에임 싸움에서 졌네.
설계왕 최우영.
<laughs> 양각으로 조지면 지.
냉동고를 각만 만들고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뛰어 뛰어.
그냥 둘만 만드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냉동고 각은 세 개인데 사람은 두 개니 우리 모두
아니 내가 차라리
Op four has located a bomb.
공포니까 다 쏘는 것 같아.
냉동고에서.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근데 이거 연막 같은 거 있었으면.
아이 피아노.
지나갈게요.
조용히 하세요.
Ten seconds to insertion.
조용히 하세요.
저, 정혁아 여기 있을 거야?
Five seconds.
예.
야 우리 강화 강화 너무 안 됐다.
조금 뒤로 가면 그거 있다.
강화해야 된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뭐 나랑 그래?
아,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있겠다는 거 아니었어? 거기가 어딘데?
야 씨발 여기 강화 안 되니.
담배자. 여기 담배가 많다고 했는데 내가
아, 이게 없네.
강화를 하세요.
몽타 있다, 몽타. 야, 아마르 사운드, 아마르 사운드.
흰복 아니 흰복 아니 흰복 아니.
어디냐? 이게 안 오냐?
예, 나이스.
어, 사번 고사, 사번 고사.
오사야?
아마르 아닌가? 이거 레펠 사운드 수도 있다. 아마르 아닌가 봐. 흰, 흰개, 흰개, 흰개 몽타, 흰개 몽타.
나 밀어줄까 이거?
아, 흰개. 흰개 둘, 흰개 둘. 뒤 히바나.
야 이거 총소리 낼 테니까 낙하해봐. 총소리 내 일단 숨겼다.
깨 컷, 깨 몽탄,
오, nice
아마르
컷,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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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있긴 했네.
야야 몽타 몽타 필 몽타 개필.
nice
나이스.
나이스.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나이스, 나이스.
새끼가 건방지게 어디서 다리를 보이고 있어.
아, 대놓고 흰개네.
몽타뉴는 다리를 보여주고 싶지 않았을 거야.
아. 아, 이게 왜 대가리가 보이냐.
연, 옆면을 가리고 있는 다리가 보이더라.
아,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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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이거 아마르 이 층 갔나 보네.
아니, 박재현식 뮤트를 했는데 여기를 안 뚫는 거냐고.
내가 볼 때 그거 보자마자 좆됐다 싶었어.
짜증나네.
Friendlies victorious.
바로
아, 그런 건가?
Hostiles eliminated.
좆됐다. 이거 뮤트 나왔다.
딱 뮤트 박재현식 뮤트 보고 와서 아,
얘도 박재현식
오.
저기 못 뚫는다. 돌자.
아야 창한이랑 합이 뒤지게 좋았다.
이 오도 나왔네. 여기서는
여기서
카이드 살았잖아.
엘라 무적엘라 갑니다.
카이드 할까?
여기 공식 필요 없어.
뭐야, 뭐 할 거임? 님 하는 거 보고 결정함.
야나 뭐지? 철조망?
철조망도 넉넉히 캠플.
씹어 들어야겠다.
야나?
씹어. 근데 철조망이 여기 딱 진짜 한 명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
어? 뭐 내가 캡?
나 철조망 내 쪽에 깔 건데.
어? <laughs> 씨, 그건 변수인데? <laughs> 저길 갈 줄 몰랐어.
나 바 있는 데다 깔 건데.
<laughs> 야, 씨, 이럴 거면 철조망 들어. 변수인데?
그러게 누가 나를 믿으래?
씨, 팀을
Secure the bomb.
믿는 게 아니다.
믿지 누굴 믿. 야야, 지 비켜.
그래요?
혼자 하러 가야겠다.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육인데 삼 층 올라가면 와, 이 새끼 대놓고 스킬을 한다고 세상 사람들 보고 바라겠다.
야, 누가 트랩 막으러 가라.
좋아가는. 한 사람?
나는 대신에 난 spawn kill을 못하게. 너 이제 내가 가라는 순간 일 kill을 손해보는 거나 마찬가지야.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and counting.
여기 삼중 라센문 설치 완료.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한 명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되나? 아, 살짝 애매한데? 아 미친. 아 미친. 나 이거 냉동고 하면 <laughs> 냉동고 잘못 깔았다 저거.
아 뭐래?
<laughs> 어제 나 한 개가 안 막혔어.
한 개 안 막혔네.
내가 저거 트램 같이 막을 생각하다가 저지를 됐다. 야, 몽타 사운드 난다.
또 타뇨?
뭐야 여기 막혀있네. 해요.
왜 내가 있는 쪽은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지?
얘네 베이커리.
대기 타는 걸 수도 있어.
공격 엘라 맛 좀 볼래?
얘네 베이커리 민다 베이커리.
예.
베이커리 매버릭.
어.
없지?
베이커리 매버릭. 뚫고 있다.
바닥 끊는 거 아니야? 아 저거구나.
위에 긁었어.
너 아마루지? 이 새끼. 개시였네.
아마루.
사운드 이거 뭐야?
야 우리 짝배 복도 보고 있냐?
딱 빼?
몽타?
어!
택배 몽
나이스.
아, 진짜.
야 여기 삼 번 삼 번 와줘야 돼.
베이, 베이커리 둘.
머리 어디야?
야 짝배 보는 중. 짝배 지금 별비
여기 여기 삼 번 삼 번 몽타. 오늘 이거 양각 양각 잡아줘야 돼.
잡았, 다 잡았어. 몽타 뒤에 있는 애가 잡았어.
내 앞에 몽타 내 앞에 몽타.
나 들켰다.
몽타 빠진다 몽타
잠깐만, 나
해봐 이걸 째봐.
빠진다.
어 무조건 온다 베이커리 짝배.
몽타 뒤에 있는 애 잡았거든?
어 한 마리 한 마리 더 있을 거야.
잡았다, 몽타 잡았다,
나이스.
Four remaining.
몽타 잡았다.
나도 양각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회복 좀 하고 갈게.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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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Reload.
오케이, 피해보.
라스트 조, 조리실 조리실. 아까 몽타 있던 곳. 한 대 때려놨거든 샷건으로.
조리실이 어디지?
뭐야?
아이고 베이커리요.
베이커리잖아.
자 밖으로 빠졌어.
droning 하네. 들켰다.
아, 이거 안 죽을게, 그냥. 버틸게.
어 이거 힐반 힐반면서 하면 될 듯.
앵글만, 앵글, 앵글만 짧게.
복도 복도. 짝배 짝배 짝배.
짝배 짝배.
돌아서 힐 빨아도 돼요.
이거는 사이트 오는 게 이득이다. 내가 복도 볼게.
근데 두...
나 어차피 백칠십이라서. 아 베이커리 한
피 백칠십 도 머리는 뭐?
베이커리 쪽, 베이커리 쪽. 들어왔다, 딱 빼, 딱 빼, 딱 빼. 들어왔다.
어 나이스.
어, 놀래라.
Friendlies victorious.
어?
Hostiles eliminated.
나이스.
왜? 코너 받으려고 코너 어딘지 보고 있었는데.
피 백칠십오는 매버릭 총을 하나, 둘, 셋, 다섯 발을 버틸 수 있다.
머리는요?
나 샷건
머리는 단
어
반.
반, 반 두 대요.
단 두 대.
반, 반,
알리바이 나올 거야.
티씨에스지를 쓸까? 벡터를 쓸까?
티씨에스지로 공사하실?
나 벡터 쓸래.
그럴 거면 왜 말했어.
아, 티씨에스지 쓸래.
아, 씨포가 생각보다 멀리 안 날라갔네.
아, 안 바뀌었다. 빰, 빰, 빰,
삼 층에 있어야겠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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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애쉬 droning 대충 하고 drop하는 거 보니까 솔큐인 거 같은데.
빰, 빰. 애쉬?
놀랍게도 삼 인 큐. 아, 애쉬는 일 인 큐겠다.
맞아.
Protect the bombs.
빰, 빰, 빰.
지나가지 마세요. 저 대가리 까입니다.
오더
공사 먼저 하고 제방 할 겁니다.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오더 펀치 호.
그냥 이 방패 세 개는?
뭐야,
Ten seconds remaining.
방중 난행 뭔데 이거?
내가 세 번째 문에 있을게.
Five seconds to insertion.
가벽 왜 이렇게 나 많이 남는데?
Op fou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재영이가 여기 뚫어달래.
여기 강화 안 했잖아.
조용히.
아, 기다려봐. 야, 비켜와봐.
난 차방 해방하러 오긴 했는데.
비켜, 비켜, 비켜.
아, 조심.
흰개로 오는 거 조심하세요 러쉬.
흰개 쪽에 룰루피 깔아, 깔아놨어.
뭐야, 왜 안 돌아갔어?
나 이거 트랩 부숴도 돼?
어, 벌써
아, 못됐다. 아, 갇혔는데.
하면 안 될 것 같다.
안 돼요.
빠져야겠다.
정말 여기 까는 게 정말 다 깔았는데? 하나 남았다.
아이고야.
여기 양쪽이냐?
옥상.
삼 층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옥상인가? 옥상인가?
아, 내 탭 빨리 먹었어. 탭 막았어야 돼. 아, 까비.
아, 여기 트랩도 막으면 딱이네.
어, 영레펠로 보네. 안 잘.
시간만 끌어도 좋아요.
아이, 나이스. 오늘 창이 되는 날이네.
끼모?
저 삼 층인가? 이 층이네.
아, 게임 끊겼어. 야, 이거 기차인, 기차인, 기차인. 야, 이거 빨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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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복 오사, 빨복 오사. 아, 나 이거, 아, 나 씨. 안 끊겼어.
야, 강만이니까 안 봐도 된다?
예.
열차 트랩 열어놨다.
아, 나 진짜 정신 게임 진짜 왜 이렇게 돼. 오사 기차인.
기차?
아, 씨발. 이게 하나도 안 죽어?
호사 호사랑 이거 슬래지.
열차 기차인 것 같은데.
기차에 둘, 기차에 둘.
쟤네 시간 없다? 이거 기차로 될 것 같아.
사이트 인신 같은데? 아닌가?
파이팅이라고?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기차 둘, 기차 둘, 안에 기차 둘. 오사 방패 있다 조심. 기차들의 빨복 계단인 것 같은데. 어 이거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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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빨개 창이 하나? 기차로 기차에서
몰라.
Five. Op four has located a bomb.
오사 잡았고.
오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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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오사 기차.
Five seconds remaining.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오사 사이트. 어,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오사랑 진짜
오
Reach the time limit.
농밀한 싸움.
여기 이렇게 하면 절대 <laughs> 제 여기 설치 절대 못 하거든요.
농밀한 거. 진짜 오사랑 한 진짜 한 이 분 삼십 동안 눈 존나 맞춰. 총알 서로 한 이백 발 쐈다 진짜.
농밀했네.
서로 존나 못 맞춰가지고.